오, 오,
泣くなって。ほら、どんぐりでやるからさ。飴もあるぜ。俺があいつらを見つけてきてやるよ。ここの所長の
오, 오,
見ろあれ。
오, 6,500원.
研究にご執心。
진짜 비싸졌다.
できもしねえって勝手に決めんな。
요즘 장난 아니죠. 그죠? 6,500원이면 서점에서 할인, 인터넷 서점에서 할인 받는다 해도 10권이면 65,000원인데 한 6만원 돈 하고, 와, 너무 비싸졌다.
成功だ。
아, 여기 바로. <gasps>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다. 자, 시시바. 우, 멋있다.
失敗か。だがまあ、こいつが無事でよかったな。
작가님이 처음에 한 1권, 1, 2권 볼 때까지는 잘 몰랐는데 그림을 진짜 잘 그리시더라고요.
多田さん今、並木さんの
사카모토상. 전 사카모토 요거 이때보다 이때가 더 좋아요. <laughs> 턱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요거는 만화방에서 1권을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2권은 그냥 사버렸어요.
嬉しくねえのかよ。
너무 귀엽다. 진짜 애들 같아요. 하트 <laughs> 햄버거 몇 개야 이거. <laughs> 귀여워.
私も羨ましいね。
다 캐릭터가 엄청 매력있어요.
私と一緒に謝ろうよ。私も
요거는 이제 요 초회 한정판 특장.
第11条。
오, 아, 요거 그거네요.
仲直りはその日のちょっと最悪お菓子で買収よ。
이런 거 뭐라고 하지?
なんだかアホらしくなってきた。
귀엽다. 저 이런 거 받으면 진짜 막 실생활에서 사용하거든요. 약간 <laughs> 근데 이런 게 지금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못 쓰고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막 써요.
あいつらの連中に協力しなくて済むか。
이런 거는 막 쓰고 이런 거는 그냥 어디 넣어놓고. 근데 이거는 크기가 엽서랑 비슷해서 이것도 그냥 넣어두면 될 것 같은데. 짠! 이거는 제가 테마록을 얼마 전에 봤거든요. 그 영화도 몰랐는데 이렇게 좀 며칠 일찍 개봉해가지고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정식 개봉하기 전에 미리 가서 봤는데 그때 받은 특전. <laughs> 온 세상이 특전에 미쳐가지고 진짜 다 있는 것 같아요. 뭐 특전 같은 게. 근데 뭐 이것 때문에 영화를 본 건 아니지만 마침 또 준다 하길래 받았습니다.
別に気にしてない
이게 보니까 영화 끝나고 나올 때 어디서 봤는지 전혀 이게 처음이라 가지고 어디서 봤는지 전혀 몰랐는데 그 티켓도 요즘 <laughs> 영수증처럼 생겼더라고요.
能力も今いるとこ
극장을 너무 오랜만에 가서. 근데 이제 그거를 가지고 있다가 나오니까 그 팝콘 파는 데 옆에 티켓 파는 데 거기서 이렇게 영수증 바코드 찍고 이렇게 막 나눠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받았습니다. 테마록. 아, 이거 정말 극장 가서 보셔야 되는데 많이들 봤으면 좋겠는데. 근데 지금 미키 17이 미키 17? 이 개봉해가지고 <laughs> 이제는 틀린 것 같아요. 주식도 사놨는데 쇼박스. 아, 외국에서라도 좀 많이 봐주고 했으면 좋겠다. OTT 풀리면은 많이 보겠죠. 아, 근데 극장판 애니를 집에서 보고 극장 가서 본 거는 되게 오랜만이었는데, 아, 너무 진짜 최고였어요. 야, 원래 테마록도 좋아하고 뭐 애니메이션도 좋아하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항상 봐오던 사람이 봤을 때 이렇게 막 퀄리티가 좋다니 막 그런 거 연출 그리고 막 작화도 그렇고 너무 대단하더라고요. 아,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렇게까지 애니메이션을 만드는구나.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극장 가서 봤던, 뭐 집에서 봤던 뭐 그런 극장판 애니메이션 중에서는 그 퀄리티가 품질이 진짜 최고였어요. 이거는 잘 보이시나요?
<laughs> 제가 그 피규어를 진짜 막 많이 사 모으는 건 아닌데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에 제일 마음에 든 여주인공 피규어는 사려고 하거든요. 약간 수집을 하면 목표가 이제 그건데 이제 체인소맨에서는 저는 파워 제일 좋아해서 파워를 샀습니다. 여기도 너무 그 매력 터지는 여자 캐릭터들이 많은데 저는 파워가 좋더라고요. 파워 다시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가 아마 사진 그 하자 확인한다고 한번 뜯어가지고 그래서 조립을 해볼게요.
久しぶり、師匠。
짜잔, 허리랑 상체가 너무 예쁘다. 이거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예뻐. 이거.
一刻も早く殺してあのお方に差し出さねば。
어머, 어떡해. 와, 너무 이래 놓고 보니까 조금 그러네. 일단 큽니다. 여기 반프레스토에서 나오는 피규어들은 좀 기본적으로 크기가 커요. 그래서 약간 돈이 그렇게 아깝지 않은 <laughs> 그런 느낌이고. 오! 야, 정말 비율 좋다, 그죠? 이렇게 날씬했으면. <laughs> 너무 이쁘다. 제가 <laughs> 이게 이제 이렇게 앉는 그 피규어라서 비교해 보려고 데리고 왔는데, <laughs> 너무, 너무 조그맣다. 이거는 저희 그 일본 갔을 때 샀는데 그 딸애가 샀거든요. 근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이름이. 이름이 뭐였더라.
あるんで。
키.
みんなによろしく。
하여간 <laughs> 제가 그 딸이 이거 살 때만 해도 괴수파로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냥 1화만 보고 만화책은 좀 뒤에를 쭉 다 진도를 나갔었는데 애니는 1화만 보고 그냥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요즘에 그러니까 인기 많은 만화의 요소를 막 이것저것 다 끌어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한 것 같아서 아 그냥 뭐 그런 만화구나 했는데, 제가 그 이제 좀 갑자기 백수가 됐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넷플릭스로 괴수파로를 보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가 왜 이제 이걸 왜 이제 봤을까? 일본 가기 전에 볼걸. 아 눈물이. 그래가지고 이거 <laughs> 딸내미한테서 받아왔습니다. 흔쾌히 주더라고요. 아, 아직 어리거든요. <laughs> 아직 어려가지고 아직은 엄마가 최고인. <laughs> 그래서 딸내미한테서 얻었습니다. 요렇게. 짠! 각도를 바꿨습니다. 아, 뒤에 저 빨래 개놓은 거예요. <laughs> 짜잔, 너무 예쁘죠? 진짜 이거 그 박스에 프린트된 사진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짜잔. 너무 예쁘다. 그 저희 신랑이 건담을 좋아해서 <laughs> 자꾸 얘기하네. 건담 그 조립을 다 하면은 사진을 찍는데 책상에 약간 포토존처럼 하여간 뭐 난리도 아니거든요. 이상한 건 아니고 그 무슨 벽 대신할 그런 종이 같은 걸 뒤에 대고 막 하여간 찍는 그게 있는데, 그때 한번 제대로 찍어서 사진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약간 여자 캐릭터 좋아하는 그 기준 중에 하나가 본인이 엄청 잘났어요. 진짜 막 천재 소리 듣고. 근데 알고 보면 얘가 엄청 노력을 하는 거야. 약간 그런 거에 감명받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약간 그 오조상 느낌. 약간 그 내려보는 시선? <laughs> 근데 착해. 그런 거 하여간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완벽합니다. 왜 1부가 끝날 때 파워가 이제 이렇게 겐지한테 인사하면서 없어지잖아요. 근데 악마니까 죽는 건 아니고 피해 악마니까 나중에 이제 다시 만날 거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기억을 못해도 꼭 찾아달라고 막 그러잖아요. 빨리 그 이야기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보니까 뭐 이상한 <laughs> 사이비 그 체인소맨 단체하고 지금 싸우는 것까지 제가 봤거든요. 아, 하여간 파워가 빨리 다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빠바.